따라합니다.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자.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자.
2025년도 저의 계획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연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살을 빼고 싶다고 했는데 2kg 빠졌는데 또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매일 말씀 묵상을 하고 싶다. 근데 매일매일 지금 빠뜨리지 않고 말씀 묵상을 하고, 말씀 묵상을 하니까 저 안에 말씀이 풍성하더라고요. 또 그 풍성함을 가지고 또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저는 이 말씀 묵상이 굉장히 유익이 되고 있습니다. 부유해지고 싶다, 이런 또 계획을 세웠는데 2025년도 저에게 주신 말씀이 이런 말씀이에요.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잠시만요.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송구영신 예배 때 이 말씀을 뽑았는데 다시 넣고 싶더라고요. 다시 넣고 새로 뽑고 싶더라고요. 왜냐하면 제가 부유해지고 싶다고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낫다. 크게 부하는 것보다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말씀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어야 합니다. 나의 계획도 중요하고 나의 어떤 뜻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고 말씀 앞에 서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묵상 잘하고 계십니까? 이번 주에도 다 하신 분. 와, 세 분. 네, 다 못했고. 한 번 이상 하신 분. 네, 한 번 이상 하는 것도 좋아요. 네, 한 번이 두 번이 되고 두 번이 세 번이 되는 거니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이제 말씀 묵상 학교도 시작됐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 묵상 학교에 와서 말씀을 또 강의를 듣고 또 함께 이제 이 말씀을 묵상하는 거예요. 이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함께 말씀 묵상하는 시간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와 함께 말씀 묵상하면서 말씀 묵상을 어떻게 하는지 배워나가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이 받은 은혜를 우리 네이버 카페에 보면 이 묵상 나눔방이 있습니다. 그럼 거기에다가 올려요. 이게 한 사람이 받은 은혜를 올리면 여러 사람이 보고 함께 공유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어떤 친구처럼 사진을 찍어서 올려도 돼요. 말씀 한 구절만 올려도 돼요. 뭐 설명을 안 해도 저는 이 말씀이 좋았습니다. 한 구절만 올려도 돼요. 이번 주 이 말씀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은혜를 경험했습니까? 우리가 계속 이 여리고성, 아니 여호수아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여리고성 전투는 어떻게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여리고성 전투의 전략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거는 순종의 전략이었습니다. 순종할 때 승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리고성을 돌아라. 매일 1일부터 6일까지는 한 바퀴를, 제7일에는 6바퀴를 돌고 크게 외쳐라 했을 때 여리고성이 무너진 겁니다. 여리고성의 전략은 순종의 전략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순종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순종할 때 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순종하기 위해서는 말씀 묵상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여러분, 또 이 여호수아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깨달은 건 뭐예요? 아이성 전투는 여리고성에 비하면 아이성 굉장히 작은 성입니다. 견고하지 않았어요. 근데 아이성 전투 첫 1차 전투의 때는 패배하죠. 그 원인이 뭐예요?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전투를 하고 나서 여리고성 전투의 모든 전리품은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어요. 근데 아간이라는 한 사람이 이 그 욕심을 내서 시날산 외투 한 벌과 금 200세, 은 200세겔, 금 한 덩이를 자기 장막의 밑에 숨겨놓게 됩니다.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아이성 전투의 패배가 있게 되는 거예요. 불순종할 때 패배하고 저주를 받게 되는 겁니다. 여호수아 8장 34절 같이 봅시다. 시작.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고 나서 이스라엘 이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낭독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은 축복의 말씀도 있지만 저주의 말씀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받지만 말씀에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축복만을 약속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잘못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저주를 받게 된다는 것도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에 보면 전쟁마다 승리하고 물론 아이성 전투의 패배도 있지만 모든 대적들을 멸하신다는 소식을 이방 나라들이 들었어요. 특별히 가나안 땅에 있는 나라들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전보를 듣고 모든 대적들을 멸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누가 화친을 하려고 했죠? 어느 사람들이 화친을 하려고 했습니까? 기브온 사람들이 화친을 하려고 했어요. 조약을 맺으려고 했습니다. 사실 이 기브온 사람들은 지도에서 보듯이 이 가나안 땅인데 가나안 땅 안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멀리서 왔다고 속였죠. 이 떡과 썩은 떡과 헤어진 이 물 가죽 부대를 보여주면서 우리는 멀리서부터 소문을 듣고 왔습니다. 우리를 받아주세요. 거짓말을 했어요. 사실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족속들이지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속이고 화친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 9장 14절 15절에 보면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이 구절이 중요합니다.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기브온 사람들과 조약을 맺고 화친을 맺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 묻지 않고 기브온 사람들과 조약을 맺었다라는 겁니다. 족장들은 그들에게 맹세까지도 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 여호수아서에 여호와께 묻지 않고 아이성 전투에서 큰 패배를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여호와께 묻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똑같아요. 말씀대로 살기로 했지만 실패하고 넘어지고 주저앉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보겠다, 큐티하며 살아보겠다 말씀하고 결정하고 마음에 작정했지만 무너지고 실패하는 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묻지 않은 이스라엘과 거짓말을 한 기브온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성경에 보면 어떻게 하셨어요? 자, 말씀에 보면 9장 21절 같이 봅시다. 시작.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 묻지 않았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지 않으셨어요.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가나안 전투를, 가나안 정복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패배하지 않고 막히지 않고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아이성 전투처럼 실패하지 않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이 묻지 않았지만 심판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또 이 기브온 사람들, 거짓말하고 속였던 기브온 사람들을 살려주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서 성막에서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로, 비록 종이지만 나무를 패며 물 깃는 자로 이 기브온 사람들을 삼으셨다라는 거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브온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여러분, 왜 이 기브온 사람들이 성막에서 일을 했냐면 성막에서 일한다는 것은 이 백성들과 분리되어 있는 거예요. 왜 기브온 사람들을 비롯한 가나안 사람들을 전멸해야 됐냐면 이 가나안 사람들이 갖고 있는 종교, 가나안 사람들이 갖고 있는 세계관, 가나안 사람들이 갖고 있는 관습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지지 않기 위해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하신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기브온 사람들을 살리셨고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구별된 성막에서 일하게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물들이지 않게. 그러니까 이렇게 하신 이유는 기브온 사람들도 살린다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과 섞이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마음의 결정을 했어요. 또 다짐을 합니다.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기로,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작정하고 다짐해요. 그러나 또 실패하고 무너지고 넘어지는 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기브온 사람들을 살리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이스라엘 백성들과 기브온 사람들을 분리시키며 성막에서 일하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 전에 불렀던 찬양을 기억하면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고 그 은혜 아래 거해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실패해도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고 주저앉아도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일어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여호수아 10장에 보면 이 아모리 연합군과 전쟁을 합니다. 아모리 족속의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 야르뭇 왕, 라기스 왕, 에글론 왕이 기브온을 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이 기브온이 배반을 해서 이스라엘 편에 붙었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다섯 왕들이 기브온을 치려고 합니다. 기브온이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했어요. 이 다섯 왕들이 기브온을 공략하려고 할 때 기브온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10장 8절 같이 봅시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한지라. 기브온이 도움 요청을 할 때 여호수아는 순간 고민했어요. 기브온을 도와야 할 것인가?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도움을 청했으면 언제든지 달려갔겠죠. 그러나 기브온 사람들이 자신들을 속이고 화친했던 기브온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할 때 여호수아는 어떻게 될지 몰랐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을 네 손에 넘겨줄 것이다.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갑니다. 여호와께서 이 아모리 연합군을 치셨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아모리 연합군을 치셨습니다. 무엇으로 치셨죠? 묵상한 분들은 다 아시죠? 뭘로 쳤습니까? 큰 우박덩이로 이 아모리 연합 군대를 치셨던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많다. 하나님이 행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 교회 공동체 안에도 이런 하나님의 일하심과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모리 다섯 왕을 막게다 굴에 숨어있던 아모리 다섯 왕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목을 밟고 쳐서 나무에 매달았어요. 이 소식을 듣고 주변 나라들이 어땠을까요?
나머지 이 다섯 아모리 다섯 왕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이 소식을 듣고 주변 나라들은 어땠을까요? 두려워 떨었던 겁니다. 감히 이스라엘을 대적하지 못했던 거예요. 10장 8절 같이 봅시다. 시작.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모리 다섯 왕의 목을 밟고 그들을 나무에 매달은 하나님, 큰 우박덩이를 내리게 하셔서 아모리 연합군을 물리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할 것이다 약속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까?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친히 싸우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하나님만 바라보십시오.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 묵상을 하며 여호수아가 말씀을 하나님께 묻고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셨어요. 말씀 묵상을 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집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가 있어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 우리 발의 등이 되고 우리 길에 빛을 비춰주셔서 그 말씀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또 말씀을 묵상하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돼요. 모든 일에 형통할 수 있어요. 요셉처럼 모든 일에 형통하게 됩니다. 말씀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드세요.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기록한 대로 지켜 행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할 때 어디로 가든지 평탄하며 형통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 묵상을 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해야 되겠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는 매일 큐티하면 1,000원씩 줍니다. 안 줬나요 아직? 네, 이번 주 이제 결산해서 줄게요. <laughs> 우리 가정 매일 큐티하면 1,000원. 죄송합니다. 다른 가정에게 우리 다른 가정도 줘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가정이 알아서 하면 되는 거예요.
또 여러분 교회 정기 구독하는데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안 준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교회에서 여러분 우리가 27,000원 정기 구독을 하는데 17,000원을 지원해 줬어요. 또 매일 큐티 올린 사람 한 달에 한 번씩 시상도 한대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왜 1,000원씩 주는 걸까요? 왜 지원해 주는 걸까요? 왜 상 주는 걸까요? 매일 말씀 묵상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것은 여러분 제가 우리 자녀들한테 주는 1,000원보다도 여러분들이 말씀 묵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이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여러분 매달 말씀 묵상에서 상 받는 그 상보다도 매일매일 말씀 묵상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은혜가 더 크다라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비교할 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씀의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의 은혜에 깊이 잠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해 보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오늘 시편 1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해 말씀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기에 앞서 말씀을 즐거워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공동번역에 보면 여호와께서 주신 법을 낙으로 삼아, 하나님의 말씀을 낙으로 삼는데요. 즐거움으로 삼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삶의 낙이 도대체 뭐예요? 혹시 돈 버는 거 아닙니까? 이것이 우리의 삶의 낙이 아닌가요? 운동하는 게 삶의 낙이 아닌가요? 게임하는 것이 삶의 즐거움이 아닙니까? TV 시청하는 것이 삶의 즐거움이 아닌가요? 다른 사람 쳐다보지 말고 여러분 스마트폰 하는 게 삶의 낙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정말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어요. 이 말씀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무엇보다 말씀을 사랑하고 즐거워할 수 있어야 돼요. 즐거워하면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즐거워하면 힘든 줄 몰라요. 즐거워하면 아까운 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들 매일매일 큐티하는 거 힘들어요. 그러나 이 말씀을 즐거워하면, 이 말씀을 기뻐하면 우리가 힘든 줄 모르고 아까운 줄 모르고 시간 가는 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성경에 보면 이 묵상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하가라는 단어를 씁니다. 하가. 하가가 무슨 뜻이냐면 사자가 이 먹이를 앞에 두고 으르렁 으르렁 거리는 게 하가예요.
여러분, 그 사자가 먹이를 그 앞에 두고 얼마나 이 먹이를 먹는다는 즐거움이 있겠습니까? 그 먹이를 먹는다는 기대가 있겠어요. 이 하가 묵상한다는 거는 사자가 먹이를 앞에 대고 으르렁 으르렁거리며 즐거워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즐거워하며 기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말씀 앞에 설 때 오늘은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까, 이 기대함을 가지고 오늘은 나에게 어떤 말씀으로 은혜 주실까, 이 즐거움을 가지고 말씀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야 돼요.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이 말씀을 즐거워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뭔가? 첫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 묵상을 시작해야 한다.
말씀 묵상을 시작해야 한다.
여러분, 시작해봐야 즐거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여러분 이 큐티책 정기구독 이제 받았는데 하나도 안 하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말씀 묵상을 시작할 때 이 말씀의 즐거움에 깊이 빠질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 묵상을 매일 꾸준히 해야 한다.
말씀 묵상을 꾸준히 해야 한다.
여러분, 이 말씀 묵상을 매일 꾸준히 하면 정말 이 말씀의 즐거움을 깨달아요. 여러분, 우리 젊은 사람들 헬스장에 가가지고 막 이렇게 무거운 거 들잖아요. 전 그거 보면서 왜 저 무거운 거를 재미없게 맨날 드나 하는데 매일매일 이걸 하는 사람들은 즐거운 거예요. 기쁜 거예요. 하루라도 하지 않으면 몸이 찌뿌둥하대요. 하루라도 하지 않으면 뭔가 불편하대요. 매일매일 여러분 우리가 이와 같이 말씀 묵상을 할 때 말씀 묵상의 즐거움에 빠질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의 맛을 알아야 한다.
말씀의 맛을 알아야 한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기도하면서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이 어려운 책이지만, 성경이 어려운 책이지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이 책을 하나님의 영에 감동받아서 깨달을 수 있게 하옵소서. 기도함으로 이 말씀을 대할 때 말씀의 맛을 알고 말씀을 깨닫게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기도함으로 말씀의 맛을 알아가는 우리 성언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꾸준히 말씀 묵상을 할 때 말씀을 사랑하게 되고 말씀을 즐거워하게 되고 말씀의 맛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말씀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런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깨닫는 것은 하나님보다 앞서가면 안 돼요. 언약궤를 뒤따라가라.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언약궤를 2000규빗, 900m나 떨어져서 오라고 한 것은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뒤를 따라갈 때 하나님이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가르쳐 주시는 대로 가겠습니다. 우리 그렇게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우리 마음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마음 닫힌 우리 마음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아멘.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두 손 높이 들고 찬양합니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우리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오직 말씀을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사랑하게 하시고 사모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의 은혜를, 말씀의 맛을 날마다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보다 앞서가지 않겠습니다. 주님 뒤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가르쳐 주시는 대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멘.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리가 주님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아버지
사랑으로
아버지 주님의 뜻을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옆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옆 사람 손잡고 말씀의 맛을 알게 하시고 말씀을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이 교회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시다. 하나님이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교회, 말씀으로 충만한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우리 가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옆 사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보다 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할렐루야. 주님보다 앞서가지 않겠습니다. 아멘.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드립니다. 사랑으로 다 함께 고백합시다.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리 주님 손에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에 말씀의 맛을 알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 속에 깊이 빠져드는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말씀 묵상하며 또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 뜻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며 일하시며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시고 이 교회 공동체 안에 역사하시며 우리 가정과 직장과 학교 생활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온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